자, 이어서 전공 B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공 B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은 탄수화물 대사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탄수화물 대사에 관한 내용인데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용어를 순서대로 쓰시오. 이 문제도 아주 쉬운 문제죠. 그래서 세포질에서 일어나는 어떤 대사가 해당 과정과는 다르게 에이티피를 생성하지는 않지만 지방산과 스테로이드 호르몬 합성에 필요한 환원제인 엔에이디피에이치를 어, 그리고 또 핵산을 구성하는 어떤 물질을 생성한다. 그리고 이 회로는 세포 분열의 활발한 조직이나 지방 합성이 활발한 조직에서 주로 일어난다라고 했어요. 이거는 수업 시간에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반복했던 부분이라서 답 쓰기에 불편하지 않았을 거라는 제가 생각이 드는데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해당 과정은 글루코즈에서 시작을 해서 피루브산이 되는 과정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이건 아주 일반적이고 루틴한 에너지 대사인데 이 과정 중에서 글루코즈 육 인산이 이렇게 하면서 리불로스 오 인산이 되고 크실로스 오 인산이 되고 리보스 오 인산이 되는 요 단계가 중간에서 우회도로로 돌아간다 그랬죠. 그게 바로 오탄당 인산 경로고, 이 오탄당 인산 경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엔에이디피에이치가 만들어지는 것과 종국의 리보스 오 인산, 그러니까 오탄당이 만들어지면서 얘가 핵산을 합성하게 된다는 그 물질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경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에너지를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는 것이 해당 과정에 맞춰서 그것보다 많이 만들어지지 않더라도 생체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대사에 필요한 물질들을 만들어낸다는 낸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회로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면 세포질에서는 기역, 오탄당 인산 회로 혹은 오탄당 인산 경로라고 쓰셔도 됩니다. 해당 과정과는 다르게 에이티피를 생성하지는 않으나 지방산과 스테로이드 호르몬에서 필요로 하는 환원제인 엔에이디피에이치, 그 다음에 요 물질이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이게 뭡니까? 리보스 오인산이 여기에서 만들어진다는 걸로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이 회로는 오탄당 인산 회로이고 주로 어디서? 그러면 얘네들이 나온다는 것은 얘네들을 필요로 하는 장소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냐? 세포 분열이 활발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리보스를 어디다 쓸 건가라는 것을 묻는 것이고, 지방 합성이 활발한 조직이다라고 하는 것은 엔에이디피에이치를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물질에서 답은 간단하지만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는 것까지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를 같이 볼게요. 오 번 문제는 영양소 섭취량에 관련된 부분인데 이것도 우리가 수업 시간과 모의고사에서 여러 번에 걸쳐서 연습했던 문제이기도 하죠. 그래서 먼저 보시면 섭취량을 알려주었고 여기에 관련된 것을 작성 방법에 따라 서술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이름 있고 설, 연령이 있고 신, 뭐, 키, 체중이 있는데 비엠아이나 이런 거를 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신장이나 체중, 뭐 활동 정도에 대한 부분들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관련된 부분들을 한번 보시고 문제를 먼저 보면 기역에 해당하는 용어를 쓰고 이것을 설정하기 위한 조건을 서술하시오라고 했어요. 기역이 뭐냐면 상한 섭취량 말고 다시 만들어진 어떤 어, 섭취 기준에 대한 거를 이제 설정된 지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하나, 나트륨에서만 나온다 그랬고 이번 문제에서 분명히 나올 거라고 여러 번 강조했던 부분인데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은 기, 기역에 해당이 되는 것은 당연히 만성질환 위험 감소 섭취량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것이 설정하기 위해서 어떤 조건이 확보돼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들은 여기 나왔어요. 첫 번째, 섭취량. 나트륨을 섭취하는 것과 어떤 만성질환이 연관성이 있는지에 대한 실험 결과가 있어야 하고 또 그 결과가 많이 먹었을 때 그것과 관련된 과학적인 근거가 중강도 이상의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죠. 우리가 이건 모의고사에서도 했지만 수업 시간에도 굉장히, 왜냐하면 올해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 번 다루었던 부분이라서 그 수업에 충실했고 문제풀이나 모의고사에 열심히 했던 분들은 답 쓰기가 어렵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거가 확보돼야 된다라고 되어져서 이렇게 쓰시면 답이 딱 정확하게 됩니다. 그러면 나트륨의 경우는 어떻게 됐느냐? 나트륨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섭취량과 연관성을 나타내는 중강도 이상의 근거가 나타난 질환이 뭐냐면 심혈관계 질환이랑 고혈압으로 나타내, 나타났고 여기에서 이것을 나타내는 음, 대리 표지자가 되는 이 혈압에서 얘기했다시피 중강도 이상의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만성질환 위험 감소를 위한 섭취량이 설정이 된 것이라고 보는 거죠. 요거는 답과는 별개로 나트륨이 만성질환 위험 감소량이 어떤 근거에서 설정이 됐는지를 같이 한번 볼 수 있었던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니은에 들어갈 비율을 계산하고 에너지 적정 비율을 기, 비율을 기준으로 괄호 안에 디귿에 들어갈 권고사항을 서술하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니은을 봤더니 탄수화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디귿은 이렇게 섭취하고 있으므로 어떻게 어떻게 하면 섭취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권고치를 쓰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수치는 에너지 이천 킬로칼로리와 탄수화물 이백삼십으로 계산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참고해보면 탄수화물은 이백삼십 그램 먹었고 에너지 섭취량이 이천 칼로리라고 했기 때문에 이백삼십 곱하기 사 했는 구백이십 킬로칼로리를 이천 킬로칼로리에 대한 비율로 계산을 하면 사십육 퍼센트가 나옵니다. 사십육 퍼센트이다 라는 것을 쓰시면 되죠. 그러면 이것을 기준으로 했을 적에 이게 적절하지 않으니까 왜? 오십오에서 육십오까지 먹어야 되는데 사십육부터 먹지 않기 때문에 권고사항은 에너지 적정 비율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해서 섭취하기를 권고한다라고 쓰시면 아주 잘 만들어진 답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모의고사에서 거의 두 번에 걸쳐서 어, 계산하는 것과 어떻게 권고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까지 봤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다음 여섯 번째, 운동에 대한 거죠. 운동 역량입니다. 운동의 강도와 지속 시간에 따른 에너지원의 이용에 관한 내용이다. 그래서 운동 시 이용되는 에너지원은 이라고 했고, 중정도, 지속하면 격심한 이 과정을 통해서 바-, 변해지는 것들을 묻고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게 되면 강도, 지속시간, 종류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운동을 시작했을 때는 소량 저장되어져 있던 에이티피가 먼저 쓰이고, 그 다음에 고에너지 화-, 화합물인 무엇에 의해서 이 에이티피가 재합성이 되어서 짧은 시간에 사용이 된다라는 걸 묻고 있고, 이걸 지나가서 조금 그보다 가-, 무거운 중정도 운동을 계속하게 되면 혐기적인 산소 없이 대사가 되는 상태에서의 에너지 대사가 되는데, 근육에 저장되어 있던 어떤 물질이 분해가 되고 또 젖산을 생성하면서 신속하게 에이티피를 합성한다. 이거는 혐기적인 해당 과정에 대한 부분이죠. 그리고 이걸 지나서 또 더 지속하게 되면 이 혐기적인 상태에서 호기적으로 전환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에너지원의 변화에서 에이티피, 에너지를 합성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게 더 많이 격심한 운동을 하면 지금까지 사용하던 것들 중에 어떤 것이, 이건 동일한 것, 니은에 있는 걸 여기다 쓰면 되죠. 니은이 고갈되어 근육이 이제 소실되기 시작함으로 주의를 해라라는 걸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순서적으로 운동 시 사용되는 에너지의 변화인데, 첫 번째 문제를 보면은 운동 시 이용되는 에너지원이 처음엔 에이티피였다가 그 다음에는 에이티피가 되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쓰여지는 에너지가 뭔지를 묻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묻는 것, 두 단계에 대한 걸 물어요. 우리가 이걸 필요로 할 적에 봤었던 것들 중에 하나는 먼저 에이티피가 분해가 되고 그 다음에 크레아틴 인산이 분해가 되고 혐기적 대사, 호기적, 이게 지금 문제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에이티피가 분해된다 했고, 그 다음에 얘가 크레아틴 인산에 의해서 재합성이 되어서 사용이 될 거고, 또 시간이 지나면 혐기적인 대사, 호기적인 대사로 진행이 된다라는 설명이죠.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걸 답을 우리가 내야 돼요. 문제에서 물었기 때문에. 거기서 보시면 크레아틴 인산이 어떻게 대사를 진행하느냐. 크레아틴 인산이 분해되면서 인과 크레아틴으로 나누어지고, 인은 에이티피가 여기서 분해가 돼서 에이디피가 된 것과 결합이 되어서 다시 에이티피를 재생시켜서 또 쓸 수 있게 해주는 과정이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첫 번째에서 진행되는 것이라면은 그렇게 진행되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알큐에 대한 전반적인 감소가 일어날 거다. 알큐가 뭐냐면 어, 탄수화물 일적의 일이고 지방으로 넘어갈수록 영 점 칠로 진행이 되는 지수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글리코겐이 감소를 하고 또 지나가면서 글리코겐에서 지방으로 대체되어져 가는 과정에 대한 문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 표는 우리가 수업에 봤던 그 자료에서 교재에 있는 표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를 참고로 해서 답을 써보자면, 운동 시에 근육 수축에 사용된 고에너지 화합물은 크레아틴 인산이고요. 그리고 나서 혐기적인 상태에서 근육에 저장되어져 있던 글리코겐이 쓰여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기역은 글리, 크레아틴 인산이고 니은은 글리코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운동을 더 지속하면 혐기적인 상태에서 호기적인 상태로 전환된다 그랬어요. 그랬을 때 호흡 계수가 어떻게 변하고 그 변화는 어떤 에너지원 때문인지를 서술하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운동을 시작하면 에너지 대사는 포도당과 글리코겐을 연소시키는 혐기적인 대사. 그러니까 혐기적인 상태에서 호기적인 상태로 가는데 혐기적인 대사에서 쓰여지는 에너지는 포도당과 글리코겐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다가 점차 지질 위주의 호기적인 대사로 바뀌어진다. 그러니까 연소의 주체가 되는 것이 지질로 바뀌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로만 설명하라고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호기적인 대사를 하게 되므로 호흡 계수는 일에서 점차 감소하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답은 그대로 우리가 이론 강의에서 봤던 자료에서 쓰시면 되는데, 요 문제를 여기서 보시면 단 다른 요인은 고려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는 운동 강도가 어떻다라는 것을 포함할 필요가 없이 지속이 되는 과정에서 밑줄 친 튀은 것이 에너지원이 달라지면서 어떻게, 어, 그 호흡 계수가 달라지는지만 설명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에너지원에 중심을 두고 답을 쓰면 되는 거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구 번이에요. 이것은 임신 시 여성의 혈액에서 적혈구량, 헤마토크릿치, 혈액량, 혈장량의 변화에 대한 것들로 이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제는 기역이 왜 증가하는지 부신에서, 어, 나타나는 부신에서의 호르몬과 관련되어서 짚고, 또 얘가 왜 이렇게 낮아지는지 명칭을 쓰고 이유를 쓰라는 거죠. 기역과 리을에 대한 문제로 보시면 됩니다. 요거를 우리가 각각의 이름을 들어서 보면은 기역은 혈장량, 니은은 혈액량, 이제 우리가 기본서에 있는 표를 제가 가지고 온 건데 요거는 우리 문제에 없어요. 근데 요거는 보면 심박출량이라고 볼 수가 있고 적혈구량과 헤마토크리트치가 있는데 혈장량은 왜 올라갔을까가 첫 번째 문제. 헤마토크리트치는 왜 떨어졌을까? 이거 헤마토크리트치라는 것도 답으로 쓰고 왜 떨어졌을까를 같이 쓰라, 쓰자는 얘기죠.
이걸 답으로 해보면, 해보면 첫 번째, 왜 혈장량이 증가하게 되느냐? 임신 중에 증가하는 혈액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신피질에서 알도스테론의 분비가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체내 수분 보유량을 증가시킴으로 혈장량이 증가하게 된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고, 두 번째 헤마토크리트치예요. 두 번째 거는 니은, 그것은 이유가 혈장량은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데 비해서 총 적혈구량은 십칠에서 사십 퍼센트, 가장 많이 증가해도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함에 따른 이 증가율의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전혈에서 적혈구가 차지하는 비율, 이게 바로 헤마토크리트치인데 그것이 감소하게 된다. 계산치에 의해서 감소하게 되게 된다라는 걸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은 헤마토크리트치이고 이유는 이렇게 증가율 차이에 의한 비율의 감소다라는 부분을 정리를 해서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혈장량이 증가하는 거에 비해서 적혈구의 양이 감소한다는 내용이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만 정답으로 이제 채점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은 영양 판정에 대한 거죠. 영양 판, 아, 영양 교육이네요. 영양 교육에서 비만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상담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영양교사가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모임 시작하는 첫날이기 때문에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하면서 이제 친밀도를 증가시키기 위한 내용을 얘기를 하고, 그리고 영양 상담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것이 있는지 한번 적어봅시다 라고 하고 진행한 다음에 다양한 목표가 있는데 오늘은 어, 이룰 수 있다는 다짐으로 그래 꼭 해내고 말 거, 말겠어 라는 것을 슬로건으로 내, 에, 걸어볼까요? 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어요. 요것을 통해서, 어, 기역 니은에 대해서 답하는 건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의 모임은 첫날이니 서로 소개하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볼까요는 상담에 있어서는 제일 첫 번째가 유대관계 형성이죠. 그래서 답은 유대관계 형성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대관계 형성은 상담자와 내담자 사이에서 유대관계를 형성하여 목적은 뭐, 왜 중요하냐? 성공적인 상담을 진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유대관계를 형성한다라는 내용으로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것을 라포라고도 하고 그냥 이렇게 유대관계라는 말 대신에 친밀하고 신뢰도가 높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라는 말로 대신해서 아무튼, 어, 상담자와 내담자의 관계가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했던 말이다 라는 걸로 정리를 하시면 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자, 슬로건이에요. 슬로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해낼 수 있을 거야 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그것을 했을 때의 조건은 뭐냐면 그걸 들었을 적에 즉시 이해가 돼야 돼요. 어떻게 해서? 간단 명료하게 만들어져서 그것을 읽는 즉시 그것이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돼야 되고, 또 하나는 강한 인상으로 남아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을 슬로건으로 선택해야 된다라는 두 가지, 두 가지 조건을 제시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전공 B에 해당되는 문항을 했는데 어, B보다 A의 내용이 조금 더 많고 깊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A와 B 시험 치면서 아, 너무 깊게 공부를 해서 어, 시험이 이렇게 쉽게 나올 줄 알았으면 뭐 이렇게 하지 않을 건데 이런 고민도 있고, 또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너무 깊은 얘기까지 하는 거 아닌가라는 의구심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답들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공부가 반드시 필요했다라는 것도 문제를 풀어보신 분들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함에 있어서 제가 이런 문제들이 나올 거라는 걸 미리 알면 문제를 그냥 가르쳐 주죠. 답안을. 그러니까 이 문제들을 잘 접근해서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더 적절하게 문항의 답을 변별력 있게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기초적인 지식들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시험 결과에 대해서 만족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